안녕하세요, 연두빛 가족 여러분. 사랑은 어떻게 표현하는 것일까요? 날씨가 춥다면서 옷을 따뜻하게 입으라는 말도, 굶지 말고 밥을 잘 챙겨 먹으라는 말도, 늦지 않게 일찍 잠에 들라는 말도 어쩌면 모두 다 사랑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의 표현과 식물에 생각하는 사랑의 표현은 또 어떻게 다를까요? 오늘도 다양한 식물들과 함께 왔습니다. 식물 여행하러 고고고! 아름다운 아네모네입니다. 총 두 가지 색깔 나와 있고요. 아네모네 꽃은 너무 아름답죠. 통풍이 잘 되는 반양지 흙 좋습니다. 물주기는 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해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구근 식물이기 때문에 통풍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아네모네 꽃을 통해서 베란다, 정원을 아름답게 꾸며줄 수 있습니다. 따뜻한 햇살과 잘 어울리는 식물 되겠죠. 꽃 중에서 아네모네만큼 크고 화려한 꽃도 드문 것 같습니다. 꽃색도 거의 모든 색상도 다 쨍하고 예쁘죠. 아네모네는요, 지중해 연안이 고향입니다. 십육 세기부터 많은 종류가 개량되어서 분화용이나 꽃꽂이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번식도 종자로 하는 것도 나오더라고요. 향기가 아름다운 식물 백리향, 천리향 있잖아요. 오늘 보여드릴 식물은 무늬가 들어있는 무늬 천리향입니다. 이름부터 향기가 천리, 백리까지 간다 하여 이름이 붙었으니 그 향이 예로부터 얼마나 좋았는지 느껴질 만하죠. 천리향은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햇빛을 잘 받을수록 무늬 천리향 같은 경우에는 무늬가 진해지고 백천리향, 다른 천리향 색감 진하게 꽃이 발현이 됩니다. 물주기는요, 습한 것보다는 건조에 강한 법입니다. 물 주는 방법은요, 고정되진 않았으나 흙이 말랐을 때 확인해 보시면서 물을 주시면 딱 좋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보라싸리는 보통 가을의 끝자락에 꽃대가 형성이 됩니다. 연두빛 작은 새잎들과 함께 꽃대가 길어지면서 긴 줄기를 따라 꽃봉오리들이 형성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 해 동안 많은 꽃들이 피어나는 식물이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매년 화분 가득하게 보라색 꽃들을 피워주고 추운 겨울 동안에도 우리에게 화려한 꽃잔치를 열어줍니다.
아름다운 동글동글 데이지입니다. 겹꽃으로 피어나니까 더 귀여운 느낌이 많이 나죠. 데이지 흙을 잘 안 가리고 어떤 흙이든 잘 자라납니다. 햇빛이 사실 많으면 좋겠지만 많이 없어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식물이기도 하더라고요. 밖에서도 잘 크고 실내에서도 잘 자라나는 원예 식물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다만 햇빛을 많이 쬐일수록 꽃이 풍성해지고 꽃대도 많이 올라오는 건 사실이죠. 양지 바른 공간에서 되도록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마라고데스 앵초 신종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색상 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약간은 핫핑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라고데스는요, 꽃처럼 아름다운 꽃말 가지고 있습니다. 부귀, 희망, 신비한 마음이라고 하는 꽃말 가지고 있네요. 마라고데스 앵초는요, 통풍 잘 되고 빛이 잘 들어오는 공간에서 꽃을 더욱 잘 피워냅니다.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되겠죠. 물을 직접 주는 것도 괜찮은데 저면 관수하시면서 담가 놓는 것도 좋습니다. 앵초류는요, 겨울보다는 여름을 조금 더 힘들어하죠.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면 반그늘이나 시원한 공간에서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니시다는 봄에 레몬 향기를 머금고 우리 곁으로 다가오는 식물이죠. 꽃이 피는 식물은 언제나 그렇듯 햇빛을 요구합니다. 봄이 오는 시기에 애니시다는 집안에서 가장 햇빛이 잘 드는 공간에 두고 키워주세요. 추운 곳에서도 월동을 해야지 다음 해에 꽃을 보여줍니다. 노지 월동도 환경에 따라서 가능한 지역이 있더라고요. 물을 아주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흠뻑 주시면 좋겠습니다. 빈티지 춘절국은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핑크 계열과 하얀 계열의 두 가지인데요. 빈티지 춘절국만의 매력이 너무 좋아요. 춘절국, 춘절국화라고도 불리고요. 허브의 캐모마일의 꽃과 비슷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춘절국화는요, 지중해, 아라비아 반도 등등 전 세계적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는 식물 되겠습니다. 이렇게 환경이 맞으면 겨울에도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춘절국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봄에 피는 국화인데요. 사실 환경이 맞으면요, 겨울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꽃이 피어 나옵니다. 생각보다 긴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바람에 날리면 너무 예쁘게 흩날립니다. 아름다운 물망초입니다. 물망초는요, 푸른색의 색감이 주는 신비감이 있죠. 나를 잊지 마세요라는 꽃말로 유명한 식물 되겠습니다. 유럽에서 온 식물이고요. 야생화이기 때문에 강쪽이나 시냇물 근처에서도 잘 자라납니다. 푸른색의 생명력이 아주 매력적인 식물 되겠습니다. 봄을 알리는 식물 중 철쭉을 빼놓을 수가 없죠. 봄에 아름다운 철쭉이 환하게 열리게 됩니다. 철쭉이 봄에 예쁜 꽃을 더욱 많이 피워주려면요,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물이 너무 마른 후에 관수하게 되면 꽃대가 말라버릴 수 있기 때문에 꽃이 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봄 시기에는 물마름 없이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꽃이 피려는 시기에는 흙이 끝까지 마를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요. 부지런히 물을 주셔야 합니다. 또한 꽃에 바로 물을 주면요, 어떤 꽃이든 악영향을 받을 수 있죠. 때문에 꽃이 피어있는 식물에는 분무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꽃이 진 후에는 거듭 마르면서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화를 위해서는 당연히 적당한 햇빛 필요하죠. 개화하는 시기에 너무 어두운 공간에 있으면 꽃이 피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밝은 햇빛 아래에 두었다가 개화한 후에는 직사광선 피해서 식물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한 잎색이 매력적인 주황동이 옆에는요, 동이나물, 겹동이와 무늬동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잎에 무늬가 있는 무늬동이도 개구리처럼 무늬가 져 있는 것이 야생화의 매력이 바로 솟구쳐 나오죠. 그 옆에는 겹꽃으로 피어나는 겹동이 나물 있습니다. 색감이 각각 조금씩 다른 것이 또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총 동이 나물은요, 세 종류가 있는 것이죠. 베들레헴 별꽃입니다. 베들레헴 너무 별처럼 아름다운 꽃 피워주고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햇볕 좋아하기 때문에 양지 바른 공간에서 키워주시고요. 백합과 구근성 다년초입니다. 이렇게 꽃대가 굵고 줄기가 튼튼한 것이 특징입니다. 별 모양의 우아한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스토크입니다. 색상 다양하게 들어와 있고요. 꽃망울을 다 머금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꽃이 피어나면 오랫동안 꽃을 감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토크 대부분의 다른 꽃들과 마찬가지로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면요, 가습 걱정 없이 잘 자라납니다.
새로운
새로운 카랑코에 크림벨이 들어왔습니다. 농원에는 칼랑코에 크림벨, 엔젤 카랑코에, 코랄벨 이렇게 삼 종 들어와 있는데요. 카랑코에 봄꽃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이렇게 겨울에도 예쁜 꽃봉오리 다 올라와 있습니다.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면요, 월동절엔 카랑코에가 예쁜 꽃을 피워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랑코에 키우는 장점은요, 바로 강인한 생명력과 꽃을 자주 보여주는 착한 꽃식물이라는 점 아닐까요? 대부분 사실 다육식물 잘 키우시는 분들은 카랑코에 키우는 거 쉬울 겁니다. 카랑코에는 약간 다육 성질을 당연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 주는 방식이 포인트가 될 수 있죠. 다육식물처럼 키우면 문제없이 오래오래 몇 해곤 충분히 카랑코의 매력에 빠지실 수 있습니다. 잎장이 통통한 카랑코에는요, 잎의 수분을 저장을 합니다. 그만큼 건조하게 키워주시는 게 좋다는 거죠. 잎이 약간 시들시들하거나 살짝 물컹할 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잎과 꽃을 제외한 흙에 바로 물을 주시는 것이 좋죠.
잎이 빽빽하거나 꽃이 피어있는 상태는요, 오히려 다른 식물에 비해서 물을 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카랑코에는 약간은 서늘하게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름다운 시네라리아입니다. 시네라리아 아직 이렇게 꽃망울의 상태인데요. 봄에 정말 활짝활짝 피어서 눈을 사로잡죠. 선명하고 밝은 색상의 큰 꽃이 풍성하게 피어나기 때문에 큰 화분이 아니더라도 집안에 어둡고 약간의 삭막한 장소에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화를 닮은 예쁜 꽃들이 빽빽하게 피어나기 때문에 화분 하나가 만들어내는 힘이 얼마나 강한지 새삼 느낄 수 있는 식물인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시네라리아 잘 키우려면요, 직사광선 또는 그에 가까운 햇빛을 많이 보여주는 거 좋고요. 화분에 겉흙 말랐다 싶을 때 한번 흠뻑 주신 다음에 통풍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잎에 물이 닿는 경우에는 얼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면 관수해주는 게 좋죠. 코피아는 윤기나는 짙은 녹색 잎과 약간은 트럼펫 모양을 닮은 작은 꽃이 매력적인 키가 낮게 자라나는 식물 되겠습니다. 장미앵초입니다. 해를 좋아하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햇빛 많이 비춰주는 공간에서 키워주세요. 밖에서도 잘 자라납니다. 사실 앵초라는 식물 자체가 워낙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 월동이 밖에서 가능하기는 하지만 밖에서 키우신다면 약간은 습하게 흙이 건조하지 않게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앵초는 꽃 색상도 다양하고 화려해서 관상용으로 너무 좋죠. 심지어 꽃이 봄에서 여름까지 오랫동안 피어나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어느 환경에서나 잘 자라고 번식력까지 좋기 때문에 사랑을 받는 이유가 뚜렷하죠. 매발톱입니다. 미나리 아제비과의 식물이죠. 매발톱은요, 꽃이 진 후 씨방이 매발톱을 닮았다 하여 매발톱꽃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매발톱은요, 다년생 초본 여러 해살이 야생화입니다. 매발톱은 너무 따뜻한 공간에서 겨울을 나는 것보다는 약간은 춥게 관리해주시면서 키웠을 때 꽃이 더 많이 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아름다운 알리섬입니다. 알리섬은요, 겨울에 이겨내는 힘이 있지만 그래도 서리를 받거나 찬바람에 노출되면 시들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영 도 이상으로 관리해주시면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알리섬은 반그늘에서 키워주는 게 여름철에 좋더라고요. 아름다운 개발 선인장도 빼놓을 수가 없죠. 농원에는 세 종류의 개발 선인장이 있습니다. 노랗게 피어나는 노란 개발 선인장 십오 센티미터 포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개발 선인장은 줄기의 모양이 개의 발을 닮았다 하여 이름이 붙었습니다. 붉은색의 꽃이 피어나는 샤론 개발 선인장입니다. 신품종이고요. 선인장은요, 꺾꽂이를 통해서 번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개발 선인장은 실내 공기 정화식물로도 이용이 됩니다. 포름알데히드와 전자파 제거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야간에 산소를 많이 발생시켜줍니다. 개발 선인장 물 주기는 겉흙이 전체적으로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되는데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는 선인장에 비해서는 덜 건조하게 관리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페르시아 청화국은 이른 봄부터 늦은 가을까지 계속해서 꽃이 피죠.
꽃은 긴 꽃자루 위에 한 송이씩 피어나고요. 약 이 센티미터 정도의 꽃이 피어납니다. 파란색의 두상화가 아름답죠. 봄과 가을에 중심에 노란색이 있는 파란색 꽃이 피어나다 보니 신비감을 확실히 줍니다. 페르시아 청화국의 매력은 꽃의 색상도 독특한데 꽃이 오랫동안 피어난다는 거죠. 카리금메어입니다. 뿌리 덩이 뿌리로 갖는 식물이기 때문에 양지 반음지 조건에서 약간은 습하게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쁜 도망금입니다. 총 두 가지 색상이 있고요. 노지 월동도 잘 되고 번식도 잘 되죠. 꽃의 모양은 마가렛 구절초와 비슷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수 잘 되고 볕이 잘 드는 공간에서 관리해 주세요. 꽃은 이렇게 낮게 자라는 성질이 있어요. 유럽에서 온 향제비꽃입니다. 순진 무구한 사랑이라는 꽃말 가지고 있죠. 제비꽃과에 속하는 식물 되겠습니다. 향제비꽃은 겨울부터 봄까지 개화를 하는데요. 처음에 한두 송이 꽃대가 올라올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흐드러지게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는 모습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향제비꽃은 은은한 향기로 인해서 샤넬 향수의 원료로 사용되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향제비꽃은 물을 자주 말리지 말고 키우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물이 적으면 쪼글쪼글 잎이 변할 수 있습니다. 배수가 잘 되는 화분에 심어서 용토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촉촉하게 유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겉흙이 살짝 마를 즈음 물을 주시는 게 딱 좋습니다. 우리 물을 주고 나서는 통풍이 잘 드는 공간에서 환기를 시켜주시거나 하시면서 뿌리를 잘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향제비꽃은 한 포트보다는 여러 포트가 여러 종류로 있을 때 더 미모가 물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산솜방망이입니다. 산솜방망이는 붉은 빛을 띤 노란색 꽃이 피어납니다. 산솜방망이와 솜방망이 보여드릴 건데요. 솜방망이가 먼저 싹이 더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 되겠습니다. 꽃의 색상과 느낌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백선은 봄에 하얀색 바탕이 연한 붉은색 문양으로 꽃이 개화를 합니다. 백선은 뿌리가 희고 강한 향이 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애기별꽃입니다. 캐나다, 북미가 원산지인 야생화입니다. 애기 별꽃은요, 이렇게 잎장이 뾰족뾰족 예쁜 별 모양 가지고 있습니다. 이사도라입니다. 푸른색의 꽃이 아름답죠. 섬 노루귀도 나와 있습니다. 노루귀는 제주도부터 함경도까지 우리나라 한반도 전역에 생육하고 있는 여러 해살이 야생화입니다. 꽃이 필 때면 줄기에서 하얀 털이 많이 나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텐데요. 그 모양이 노루의 귀와 닮았다 하여 이름이 붙었습니다. 노루귀는 흔히 햇볕이 없는 그늘진 숲속 근처에서 잘 자라납니다.
뿌리와 줄기가 옆으로 비스듬히 누워 자라는 것이 특징 되겠습니다. 말라붙은 지상부 사이로 생명력이 싹 트고 있는 드럼스틱 앵초입니다. 인디언 앵초도 뿌리가 확실히 돌고 있습니다. 인디언 추장의 모자를 닮았다 하여 인디언 앵초라고 불리죠. 풀솜대는 하얀색 꽃이 피어나는데 꽃 하나하나로 보면 작아 보여도 여러 가지 꽃이 모여서 하나의 꽃송이처럼 달리게 됩니다. 예쁜 할미꽃입니다. 할미꽃은 햇볕이 잘 드는 양지 바른 공간 좋아하죠. 예전에는 들판이나 야산에서 흔히 볼 수 있었지만 요즘엔 또 귀한 몸이 됐습니다. 파종 또는 뿌리 번식으로 잘 자라납니다. 하트 모양의 꽃이 피어나는 발렌타인 금낭화 나와 있습니다. 장수를 상징하는 노란 복수초입니다. 겨울을 문 닫고 봄을 열어주는 꽃이라고도 불리는 식물 되겠습니다. 돌단풍입니다. 수성이나 고사목 위에서 잘 자라나고요. 비옥한 배양토에 물을 충분히 주면서 매우 크게 키울 수도 있고 얕은 화분에 적은 배양토로 가꾸면서 소품 분재같이 아담하게 키울 수도 있습니다. 산 진달래입니다. 고산지대에서 자라고요. 높이가 백에서 이백 센티미터까지 자라게 됩니다. 꽃은 사월 즈음에 자주빛을 띤 빨간색으로 예쁘게 피어나죠. 델피늄은 촉촉하게 흙을 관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물을 말리지 말아주세요. 뿌리 부분을 덮어주어 수분을 유지하고 뿌리를 약간은 통풍 잘 되면서도 시원하게 유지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델피늄의 토양은요, 중성 내지는 약 알카리성이 좋습니다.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또한 선호하죠. 델피늄을 키우다가 잎이 황변하거나 성장이 둔화된다고 느끼시면 영양이 부족하다고 할 수 있으니 알비료를 올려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델피늄 꽃 너무나 화려하죠. 그런 꽃이 제대로 피려면 햇빛 중요합니다. 햇빛이 아침에 가득 드는 공간에서 키워주세요. 블랙로즈 동백입니다. 모든 동백들 반양지에서도 잘 크지만 풍부한 햇빛을 선호하기 때문에 한여름엔 강한 직사광선 제외하고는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늘한 온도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수선화 중에서도 별의 모양을 닮은 별피기 수선화입니다. 그 옆에는 애기 용담 나와 있습니다. 애기 용담 너무 귀엽죠? 분홍빛 꽃이 피어납니다. 이키 용담은 하얀 꽃이 피어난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팥꽃나무 조경수로도 매력 만점입니다. 햇볕에 구애 많이 받지 않고요. 무심하게 키워도 단정한 수형을 가지게 됩니다. 꽃나무 위주의 화단에 식재하셔도 되고요. 잔디밭 가장자리에 집단으로 식재를 해주시면 봄에 화려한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봄에 피는 화려한 꽃이 아름다운 키 작은 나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월에 피는 자홍색의 꽃이 온통 나무를 뒤덮을 정도로 아름답고 지속시간도 길죠. 화려한 작약도 들어와 있죠. 작약은 햇빛을 좋아하고요. 물빠짐이 잘 되는 장소 특히 더 좋아합니다.
노지에 식재하는 경우에는요, 심기 이 주 정도 전에 구덩이를 파서 흙에 완숙퇴비나 부엽토 삼분의 일 정도 넣고 잘 섞어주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아름다운 목단입니다. 목단과 작약 구분하기가 어려운데 보통 잎을 보면 구분이 가능합니다. 모란은 조금 더 둥글둥글한 느낌을 가졌고 작약은 길쭉한 느낌을 가진 잎을 보여줍니다. 분홍 은방울입니다. 백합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야생화입니다. 잎 사이로 가느다란 꽃대가 올라오죠. 하얀색, 분홍색 꽃이 조롱조롱 일렬로 매달려 피어납니다. 바람꽃입니다. 농원에 다양한 종류 바람꽃 있는데요. 봄에 피는 바람꽃, 아네모네라고도 부르죠. 컵 모양이 향긋하고 중앙은 노란색의 꽃밥에 흰 색깔 혹은 노란 색깔, 다양한 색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카멜레온 뱀부도 햇빛에 받아서 색상이 변화하고 있네요. 야생화의 매력이 넘치는 식물 되겠습니다. 사랑초입니다. 사랑초도 겨울 식물이죠. 가을 동안 추식 구근으로 구근을 식재해 놓으면 겨울부터 봄까지 예쁜 꽃이 피어납니다. 옵투샤 사랑초인데요. 이렇게 꽃의 크기가 옥살리스 사랑초에 비해서 크고 뚜렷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 하나하나에 선과 무늬가 특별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랑초가 꽃을 피워내는 시기에는 알비료를 티스푼으로 해서 몇 알 정도 올려두시면 사랑초 더 힘받아서 예쁜 꽃을 피워낼 수 있습니다. 양귀비 꽃망울이 물려있네요. 화려한 색상의 꽃잎이 하늘하늘거리면서 나부끼는 모습 상상해봅니다.
여러분들 향기 프릴 시크라멘 처음 보았을 때 어떤 느낌 가지셨나요? 저는 사랑스럽고 향기 난다 라는 말이 시각화되어 표현된 식물이 이 식물 아닐까 싶었습니다. 아름답고 소녀 같다라는 말이 너무나 잘 어울리는 식물입니다. 시크라멜 대표적인 겨울꽃입니다. 베란다처럼 서늘한 공간에서 잘 자라나죠. 잎과 꽃에 물이 닿지 않게 저면 관수해 주셔서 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름다운 백리향은 땅에 가깝게 자라나는 지피식물입니다. 키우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서 실내든 야외든 생존력 강하게 잘 자라납니다. 백리향은 잎에서 향기가 나는 것이 특징이죠. 손으로 살짝 스치고 지나가면 나의 몸에서도 향기가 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구름국화입니다. 몽실몽실 구름을 걷는 듯한 느낌의 예쁜 꽃이 아담하게 피어납니다. 은회색 빛깔의 잎이 빛나고 있네요. 유럽 봄맞이는 앵초과의 여러 해살이 식물로 잎은 땅에서 얼마 되지 않은 높이에서 자라는데요. 봄에 꽃대가 쭉 올라오게 됩니다.
켄트 마이조 으아리입니다. 상록 으아리라고도 불리는 식물 되겠죠.
봄에 하얀색 꽃이 바금바금 열리는 것이 특징 되겠습니다. 공기정화 능력도 있고 단정한 하얀 꽃이 피어나죠.
홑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 크리스마스 로즈는요, 겨울에 피어나는 꽃으로서 이렇게 아름다운 느낌 뽐내주고 있습니다. 노지 월동이 가능한 내한성 강한 식물 되겠습니다. 꽃이 피어있는 시기에는 물 마름 없이 키워주시면 되겠죠.
유리오푸스입니다. 유리오푸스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할 때에는 물관리 신경 써주시면서 물마름 없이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상록 노루귀입니다. 일본 상록 노루귀 이렇게 꽃이 올라와 있는 포트도 있고 아직 꽃이 없는 포트도 있는데요. 색깔과 겹꽃, 혹꽃의 유무 모두 다 랜덤입니다. 때문에 기다리는 재미가 쏠쏠한 것 같습니다. 어떤 색이든 너무 아름답고 앙증맞게 느껴지죠.
흔히 겨울은 침묵하는 계절, 쉬어가는 계절이라고 하죠. 모든 게 멈춰 있는 것 같고 모든 것이 성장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겨울 식물에서 봄 식물이 따로 없는 것처럼 식물들은 어느샌가 성장하고 봄을 맞이할 준비를 다 하고 있더라고요. 목마가렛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연한 분홍색의 마가렛 너무 예쁘죠? 마가렛은 보통 사랑을 점친다라는 꽃말 가지고 있는데 꽃잎 한 장 한 장 띄면서 사랑을 점쳐봤다라는 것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내 자신에게 선물하기 너무 좋은 꽃 같은 느낌 듭니다. 명자나무 중에 일월성은 하얀색과 빨간색이 혼합된 꽃을 피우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재용으로 매우 인기가 높죠. 정원 화목이나 분화용으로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꽃나무의 여왕이라고도 불리는 명자나무 일월성입니다. 다음은 아름다운 사랑초, 참사랑초 보여드릴게요. 참사랑초는 낮게 자라나는 꽃이 매력적이고 하얀색으로 개구리처럼 꽃이 피어납니다. 참사랑초, 약간 바람개비 사랑초와 느낌 비슷하죠. 사랑초는요, 꽃이 피는 시기에 물을 자주 주시고 물말름 없이 관리해주세요. 향기벽꽃 분홍색 꽃이 벌써 피어나 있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식물은 이메리스입니다. 겨울과 잘 어울리는 식물이죠. 겨울 눈꽃이라고도 불립니다. 하얀 색깔이 기본적으로 있고 간혹 분홍색으로 밥이 차올라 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메리스가 좋으시나요?
지손이들은 신기한 색상의 꽃과 예쁜 줄기 덕분에 인기가 많죠.
지손이는 기본적으로 개화 기간이 길어서 꽃을 오래 볼 수 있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리여리하게 자라는 포복성 숙근 식물입니다. 노지 월동 역시 가능한 여러 해살이 야생화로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나고 건조에도 강한 식물 되겠습니다. 다양한 지손이는요, 가지가 여리여리하게 자라기 때문에 삽목보다는 씨앗으로 번식이 참 잘 되는 식물입니다. 향기 카네이션입니다. 생명력이 강한 식물이죠. 꽃이 예뻐서 노지 월동이 어려워 보여도 향기 카네이션은요, 생명력이 강해서 월동이 가능합니다. 향기 카네이션은 일반적으로 겉흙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시면서 관리해 주시고요. 무늬 백냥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보신 백냥과 확실한 차이가 나타나죠. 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 되겠습니다. 파란색 꽃이 아름다운 블루클로버입니다. 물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장미목 콩아과에 속하는 토끼풀속 식물입니다. 블루클로버는 물을 아주 아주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내한성도 강해서 베란다에서 키우기도 좋습니다. 포기 나누어서 삽목해 주시면서 번식해 주세요. 오늘은 아름다운 블루클로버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쳐볼까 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싱그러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